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소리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오늘은 조선시대의 야담집 기문총화에 있는 내용으로 몸소 똥통을 지고 날랐던 청백리 임실 현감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은관으로 벼슬이 임실 현감에 이르렀던 정생의 고향은 경기도 광주 경안촌이다. 젊었던 시절에 그는 몹시 가난하여 똥통에서 몸소 바가지로 똥을 퍼 고랑을 일군 밭 사이에 뿌리고 소가 없어서 삽과 쇠스랑만을 가지고 나가 온종일 밭을 갈았다. 하루는 이른 아침에 들판에 나가 밭을 갈고 있었다. 그 들판이 있는 곳은 큰 길 옆이었다. 홀연 무변처럼 차려입은 사내 하나가 전립을 쓰고 준마를 탄 채 그 길을 가로질러 지나갔는데 정생은 일하다 말고 아무 생각 없이 그 광경을 물끄러미 바라봤다. 그는 벌써 멀리 사라졌는데 우연히 그가 지나간 곳을 보니 길가에 보따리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정생이 손으로 그것을 들어보니 제법 묵직하였는데 금이나 은덩어리 같은 것이 여남은 게 쌓여 있는 것 같았다. 정생은 그것이 아까 지나가던 사람이 흘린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 가져다가 밭머리에 묻어두고는 계속 밭을 갈았다. 한나절이 지난 뒤에 아까 지나갔던 사내가 말을 돌려와서는 물었다.
저기 밭 가는 양반, 아침부터 지금까지 여기서 밭을 갈고 있었소이까?
그렇소만.
그렇다면 혹시 길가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못 보았소?
못 보았소만 잃어버렸다는 게 무슨 물건인지 모르겠구려.
사내가 말에서 내리더니 입을 열었다.
나는 충청도 어느 재상댁의 종이라오. 주인 나으리 분부로 한양에 가서 집을 팔고 집값으로 받은 은자 500냥을 이 말에 싣고 내려가던 길이었소. 마침 주막에서 술을 한 잔 마신 뒤에 가던 길이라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알 수가 없구려. 댁에서 그걸 주었다면 내게 돌려주구려. 그러면 내가 대가를 치르겠소이다.
보따리에 뭐라고 표시를 해두었는지 모르겠구려.
그 사내가 이러저러하다고 설명을 하자 정생이 웃으며 말하였다.
아까 주워둔 게 있어. 주인을 기다려 돌려주려고 이곳에 묻어두었다오.
하고는 파내어 주었다.
그 사내는 연신 고맙다고 하며 절반을 정생에게 주려고 하였다. 하지만 정생이 머리를 가로저으며 말하였다.
이 물건에 욕심이 있었다면 몽땅 감추어둘 일이지 어찌 반만 가지려 했겠소. 물건이란 제각기 주인이 따로 있는 법이라오. 어서 가져가시오. 내 비록 식토지인이지만 이런 재물은 바라지 않소.
그 사내가 한참 정생을 바라보다가 말하였다.
댁은 양반인 모양이구려.
그렇소이다.
사내는 말없이 고개를 떨어뜨리고 반나절가량 먼 산을 바라보고 앉아있다가 홀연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다. 정생이 이상히 여겨 물으니 그가 대답하였다.
내가 사실대로 말하리다. 나는 본시 도적놈이라오. 이것들은 은을 넣은 자루지요. 은과 말은 모두 도적질한 것들이라오. 무릇 하늘이 우리 백성들을 내실 적에 귀천을 따지지 않았을 것이니 타고난 성품은 다같이 어질고 착했을게요. 공께서는 집안 형편이 가난한지 소 한 마리도 없어서 스스로 소가 되어 밭을 갈기에 이르렀는데도 제 발로 굴러들어오는 재물을 바라지 않고 반드시 그 주인을 기다려 돌려주었소. 그런데 나는 어둠을 틈타 남의 집에 들어가서 재물을 약탈하고 심지어는 사람을 다치게까지 했소. 도대체 공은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떤 사람이란 말이오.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 살아가는 방법이 이처럼 뚜렷하게 다르니 내 어찌 슬퍼하지 않을 수가 있겠소.
하더니 사내는 은을 넣은 자루를 열고는 은을 꺼내 도리에서 깨뜨려 바람에 날려버렸다. 또 보따리를 풀고 비단 등속을 꺼내 칼로 찢어버렸다. 또 말의 고삐를 풀고 길로 쫓아내며 말하였다.
너 가고 싶은 대로 가거라.
하고는 정생에게 절을 하면서 말하였다.
공처럼 어질고 착하며 청렴결백한 분과 제가 어찌 차마 이별을 하고 가겠습니까? 지금부터 공의 수족이 되어 평생 섬기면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자 합니다.
정생이 손을 들어 만류했다.
우리 집이 본래 가난한데 자네가 차마 어찌 굶주리며 나를 따르겠는가? 그러지 말고 의지할 만한 곳을 찾아가게나.
저는 본래 처자식도 없사옵고 다만 제 한 몸뿐입니다. 입고 먹는 것 때문에 어떻게 공께 걱정을 끼쳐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저 대문 밖에 있는 방 한 칸만 빌려 살게 해주십시오.
정생은 거절할 수가 없어 그와 함께 집으로 갔다. 사내는 정생의 집 대문 밖에 있는 다 쓰러져가는 단칸방에 거처하게 되었다. 사내는 그 뒤 짚신 삼는 일로 업을 삼았는데 평생 그 값을 속이지 않았다. 또 일생 살면서 털끝만큼도 남의 것은 취하지 않았다. 그는 정생이 임실 현감으로 나가 있을 때도 그 집을 지켰는데 늙어 죽도록 그곳을 떠나지 않았다. 정생은 백성들의 것은 쌀 하나를 축내지 않는 평생 청백리로 일관하는 삶을 영위했는데 임실 현감 노릇을 할 때는 백성들과 함께 직접 농사를 지었다. 뒷간에서 직접 똥을 퍼다가 밭에 주기도 했으며 손수쟁기질하며 논밭을 갈던 경험 덕분인가 일을 워낙 잘해서 백성들이 머슴 사또님이라는 애칭을 붙여주었다고 한다. 고을원을 살다가 그 직을 다하고 돌아갈 때 그 소식을 듣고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임실 백성들이 아이 어른할 것 없이 모두 거리로 쏟아져 나와 머스모님 가지 마시라고 큰 소리로 통곡했다고 한다. 울산 정광은은 판서 정실의 손자였는데 그가 이 일을 자세히 말하여 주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어 올리겠습니다. 음관은 과거를 거치지 아니하고 조상의 공덕에 의하여 맡은 벼슬 또는 그런 벼슬아치를 말합니다. 전립은 벙거지입니다. 첫째, 조선시대에 무관이 쓰던 모자의 하나로 붉은 털로 둘레에 끈을 꼬아두르고 상모, 옥로 따위를 달아 장식하였습니다. 둘째, 농악에서 상모 장식을 달고 여러 가지 상모 노름을 할 때 착용하거나 돌리는 모자입니다. 전립은 조선 중기 이후 보편화되었으며 병자호란과 정묘호란을 거치면서 서민에게까지 통용되는 임모가 되었습니다. 연하문은 열이 조금 넘는 수입니다. 식토지인은 흙을 파먹고 사는 사람, 곧 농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편자미상의 기문총화가 모본입니다. 여기에서는 김동욱 교수가 현대한국어로 번역한 책 기문총화를 많이 참고했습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민속 대백과사전, 한국학중앙연구원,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숭실대 한국기독교박물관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지역의 문화, 만능 농촌 노동자 머슴 그리고 수원 해우제 똥 박물관에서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만재의 조선 청백리 유관에 관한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준근, 신윤복, 김홍도 그리고 김득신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123RF, 핀터레스트, 픽사베이, 크라우드픽, 클립아트코리아, 픽스타, PNG트리 그리고 게티 이미지뱅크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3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10시 전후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